네, 넣은 다음에 여기서도 이게 너무 온도가 높으면 안 되니까요. 온도를 좀 약간 줄여 드릴게요. 어느 정도 팬에 이렇게 달궈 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마늘 조금 넣고 생강 넣고 대파 이렇게 넣은 다음에 살살 이렇게 볶아주시면 돼요. 너무 센 불에 볶아 놓으면 향이 나오기 전에 파가 먼저 타버려요. 그래서 약한 불로 이렇게 살짝 살짝 볶아주시면 돼요. 네, 어느 정도 향이 올라오면 여기서 맛술을 넣을게요. 네.
네. 맛술만 넣으면 다 된 건가요?
아니죠. 이제 또 짜장 소스를 볶아야죠.
아, 근데 궁금한 게요. 맛술 넣고서 짜장 소스 넣으면 거의 완성이 된 거잖아요.
네.
근데 맛술을 거의 마지막에 넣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 짜장 소스 바로 전 단계에 넣는 이유가 있어요?
네. 어, 파하고 마늘하고 생강을 볶잖아요. 네, 맛술은 잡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확 튀기는 역할을 해줘요. 그 중식 요리계에서는 빠우고라고 그러죠. 빠우고. 빠우고가 뭐냐면 저기 맛을 확 튀겨주면서 향을 내주는 역할을 해줘요. 잡내를 잡아주고. 자, 여기서 어느 정도 쓰면 제가 짜장 소스를 넣을게요.
네.
네, 짜장은 이제 볶은 춘장을 써주시면 돼요. 요즘에 우리가 예전에는 그 춘장을 우리가 볶아서 썼어요. 네, 생춘장을 볶아서 썼는데 요즘에 웬만한 마트에 가시면 볶은 춘장이 다 나와 있어요. 네. 그리고 오늘 경장육살을 어, 볶은 다음에 나머지 짜장 소스를 냉장, 냉장고에다가 보관해 준 다음에 저기 어린 학생 있는 가정에서는 짜장 떡볶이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네, 금방 넣는 거는 해선장이에요.
해선장이요?
네.
그게 뭐예요?
어, 해선장은 어, 콩, 콩향과 이제 단맛, 여러 가지 그 맛을, 깊은 맛을 내주기 위해서 해선장을 쓸 거예요, 제가. 네. 어느 정도 볶아줬다고 생각했을 때 물을 이제 넣어주시고, 여기서 이제 나머지 재료, 설탕 넣으시고,
대부분 넣는 재료들이 흔하게 우리가 댁에 있는, 집에 있는 재료들인 것 같아요.
네,
그리고 어떤 해선장이나 이런 춘장 같은 것도 마트 가면 쉽게 살 수 있죠?
쉽게 다 구할 수가 있어요. 다 이거 치킨 스톡, 네, 자, 치킨 스톡도 이렇게 넣어주시고, 네. 이렇게 하면 거의 한 어느 정도 육십 퍼센트가 완성이 된 요리입니다. 거품이 올라오죠?
네, 살짝살짝 올라오는데요.
네, 기포가 그냥 막 이렇게 올라오려고 하잖아요. 네. 여기서 우리 팽이버섯 좀 도와주실래요? 네.
네, 팽이버섯 여기 있습니다.
네. 팽이버섯은 이제 적당히 넣으시면 돼요. 네. 청이, 팽이버섯은 원래 안 들어가는데, 어, 저희는 차이나는 레시피에서는 팽이버섯을 넣어줄 거예요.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
더 맛있으니까 넣겠죠, 뭐.
고기를, 우리가 고기를 이렇게 먹을 때 약간 쫄깃쫄깃하면서 아삭아삭한 게 느껴져요. 원래는 팽이버섯 안 들어가는데요. 저희 차이나는 레시피는 팽이버섯을 넣어줄 겁니다.
더 차이를 내고 싶다 그러면은 팽이버섯을 넣어야 된다는 거죠.
맞습니다.
<laughs>
네.